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부터 열심히 계란 후라이를 굽는 중입니다. 예쁘게 만들고 싶어서 노른자를 안 터트리려고 노력 중이에요. 이거 한인마트에서 처음 봤는데 신기해서 사봤어요. 간장 계란밥 전용 소스인가봐요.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뿌려줍니다. 짜잔! 이렇게 맛있는 간장 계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요즘 제 최애 메뉴예요. 지금 밥을 먹으면서 보고 있는 건 요즘 잔뜩 빠진 공포 라디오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이 곰돌이를 아실까요? 바로 패딩턴이라는 이름의 영화 애니메이션 캐릭터인데 이 곰돌이가 아주 아주 유명하더라고요. 런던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그래서 런던 기념품 샵에 가면 꼭 빠지지 않고 팔고 있는 그런 곰돌이인데 이 곰돌이의 성지가 바로 런던에 있다고 해서 제가 궁금해서 오늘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 곰돌이에 대해서 좀 더 부가적인 설명을 하자면 이 곰돌이가 어느 날 갑자기 패딩턴 지역에 나타났다라고 해서 패딩턴이라고 이름이 붙여지게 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패딩턴이라는 스테이션이 있는데 그 역에서 패딩턴 굿즈샵을 엄청 크게 하고 있다고 해서 그곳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설정도 귀엽고 이렇게 곰돌이가 우비랑 우비가 아니라 코트인가? 빨간 모자 쓰고 있는 게 너무 뽀짝한 것 같아요. 귀엽죠? 아니 지금 갑자기 미친 듯이 비 오는 거 보세요. 방금까지 화창했는데 런던 날씨가 이렇습니다. 너무 변덕스러워요 진짜. 네, 옷은 이렇게 입었고요. 이렇게 패딩턴 키링을 달고 외출하려고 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그리고 런던은 하도 시도 때도 없이 비가 왔다 안 왔다 해가지고 어디 나갈 때 우산 챙겨가는 건 진짜 필수예요. 비가 몇 분 동안 미친 듯이 오더니 또 가라앉았어요. 진짜 이상하죠, 런던 날씨. 그래도 하늘은 정말 예쁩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교통카드를 먼저 충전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이십 파운드나 충전했지만 이거 오늘 내일이면 다 써버린다는 사실. 이 영상을 찍었을 때가 구월 초인데 많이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챙겨온 후드 집업을 껴입었습니다.
몇몇 런던 버스들은 이렇게 안에 충전하는 단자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평일 오후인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안이 복작복작했습니다. 영국은 이렇게 길거리에도 묘비가 많이 보입니다. 버스를 타면 항상 보여요. 버스를 타고 가다가 제가 일하는 스타벅스에 잠시 들리려고 내려서 바로 옆 세인즈버리에 꽃구경을 왔어요. 여기 있는 꽃들이 육, 칠천 원 정도인데 영국 물가 생각하면 꽤 저렴하죠. 일하는 카페에서 이렇게 따뜻한 녹차를 하나 받아왔습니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들리는 역입니다. 여기서 기차를 타면 센트럴로 바로 갈 수 있어요. 가끔은 이렇게 멍하니 기차에 앉아 창문 밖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때마침 기차가 들어왔습니다.
Line and National Rail Services.
Mind the gap between the train and the platform.
드디어 패딩턴역에 도착했습니다. 패딩턴역이 제 예상보다 훨씬 큰 기차역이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캐리어를 끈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금 놀랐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기념품샵인가 봅니다. 입구에서부터 수많은 패딩턴 곰돌이들이 절 반겨주었어요. 정말 보들보들하니 촉감이 좋았습니다. 어린이들이 학교에 가져갈 만한 물건들을 굿즈로 만들어 팔고 있었어요. 가방이랑 지갑도 만들어 팔고 있었는데요. 이건 어린이들을 위한 것일까요? 어른들을 위한 것일까요? 이 마멀레이드 잼은 패딩턴 곰돌이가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식빵에 발라먹는 그 잼입니다. 가격이 아주 후덜덜하죠. 런던을 상징하는 빨간 전화박스 안에 들어있는 곰돌이. 이 그림책에서 나오듯이 패딩턴 곰돌이가 패딩턴 역에서 발견됨으로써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곰돌이 동상이랑 어색하게 사진도 찍어봤습니다.
Merry Merry Christmas.
약간 이 상자 통째로 들고 납치해버리고 싶네요. 영국을 대표하는 캐릭터격인 건가? 생각보다 샵이 작아서 금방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역 안에 다른 가게들도 조금 둘러보려고요. 바로 옆에 위치한 러쉬에 구경 왔어요. 아직 구월 초인데 벌써부터 할로윈 컬렉션이 엄청 많이 나와 있네요. 영국 러쉬가 한국 록시보다 훨씬 싸다고 하는데 음, 저는 집에 욕조가 없어서 사볼 수가 없네요. 이거 촉감이 너무 신기해서 하나 사보고 싶었어요. 어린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결국 저는 구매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패딩턴이 사랑하는 마멀레이드 잼을 하나 구매해버렸습니다. 마침 퇴근하고 온 친구와 만났어요.
What are you doing?
저도 스타벅스에서 일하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영국 스벅은 맛이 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잼에 발라먹을 토스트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참 잘 구워졌죠? 드디어 대망의 마말레이드 잼입니다. 이건 clotted cream이라고 주로 스콘에 잼이랑 같이 발라먹는 영국 전통 크림인데요. 같이 먹어보면 맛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잔뜩 기대를 하고 한입 베어물어 봤는데요. 맛은 음... 달달하긴 하지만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오렌지 껍질 깨물으면 나오는 씁쓸한 맛 있잖아요. 그 맛이 굉장히 저에겐 강하게 느껴졌어요. 먹을만은 하지만 굳이 다시 찾아 먹진 않을 것 같은 느낌? 그래도 한 통은 구매했으니 한 통은 다 비울 예정입니다. 그나저나 이번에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clotted cream을 토스트에 발라먹는 게 엄청 맛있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빠른 시일 내에 올라올 예정이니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